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뭐에 대한 얘기예요? 무한급수를 뭐로 바꿔요? 정적분으로 바꾸는 거죠. 자, 무한급수의 정적분화야. 일단 무한급수가 나오면, 자, 잘 보세요. 무한급수, 즉 시그마 엔 일부터 무한대로 갈 때 an 얘가 나오면, 자, 풀이법 두 가지예요. 자, 일반적인 경우는 뭐 풀고, 시그마 풀고 뭐 풀면 돼? limit 풀면 되겠죠. 자, 이제 특수형인 경우에 두 번째는 요 꼴이 특수형인 경우는 정적분화 시키는 거야. 정적분화. 자, 그럼 정적분화를 시킬 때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 특수형이어야 돼. 어떤 꼴이 나와야 되냐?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자, 시그마 k가 뭐 어디서부터 출발하든 관계없어. n까지. 제일 중요한 건 이쪽이야. 이쪽에 함수에 대해서 n분의 k 요 있죠. 요게 반드시 있어야 되고, 함수 속에는 그 다음에 요걸 미분한 k에 대해서 미분한 n분의 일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요런 꼴을 갖춰야지만이 뭐로 갈 수 있다? 정적분화 시킬 수 있어요. 요렇게. 자, 누가 있어야 된다? n분의 일, n분의 k. 함수에는 n분의 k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n분의 일. 이게 무슨 소리냐면 정적분으로 바꾸면 요게 limit와 시그마가 integral로 가고, 자, 요걸 내가 x라고 놓죠. 그럼 요게 에프엑스로 가고, 아래 끝 요따 일로 보세요. n분의 일이지만 n이 무한대로 가죠. 영으로 가고, n 넣어보면 일로 가겠죠. 요거 양변 미분해 보세요. n분의 일 이꼴 뭐다? dx. 요렇게 요렇게 정적분으로 가려면 누가 있어야 된다? 함수와 dx가 있어야 되니까 함수는 n분의 k에 대한 식, dx는 n분의 일. 요게 있어야지 정적분으로 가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무한급수 맞아요. 그죠? 자, 시그마 풀고 limit 풀려면 이거 역함수 구에다가 여기다 누르려면 이건 상상도 못하겠죠. 역함수를 구하지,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구해서 이걸 넣었어. 넣은 다음에 시그마 풀 수 있어요? 말이 안 되죠. 자, 정적분화로 바꿔야 돼. 그럼 정적분화로 바꾸려면 꼴을 갖춰야 된다 그랬죠. 특수형이라 그랬죠. 요 꼴로 가야 되겠죠. 뭐 다 갖춘 것 같은데 누가 없어요? n분의 일이 없어요. n분의 일이 없죠. 그래서 정적분으로 가긴 가되 바로 꼴을 못 써. 그래서 이 식을 뭐 해야 되겠어? 이 꼴로 만들어야 되겠죠. 즉 변형을 통해서 만들어야 되겠죠. 됐죠? 자, 변형 통하는 거는 시그마 풀어치자는 얘기야. 요거만 풀어치자.
그러면 k가 변수니까 시그마 앞에 k만 변수 요거 다 끄잡아내자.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일분의 얼마? 이십이. 끄잡아냈어요. 뭐 싹 끄잡아낼 수 있죠. 그 다음에 풀에 치자. 그죠? 여기 이제 k야, k. 여기서 일서부터 이제 넣어보자. 자, 넣어보면 일로 보니까 얼마? 일에. 그죠? 어디? 자, g에 이엔분의 일로면 영. 빼기. 요렇게 쓸게요. 요렇게. 자, g에 여기도 일 넣어야 되겠죠? 이엔분의 십일. 됐죠? 자, 이번에 이 넣어보세요. 왜 이엔까지 넣어야 되니까 이. 됐죠? G에, 자, 넣어보면 이엔분의 십일 빼기 G에 이엔분의 이 곱하기 십일이 되겠지, 이놈은. 자, 더하기 이번에 삼, 삼, 삼 넣어보자고요. 요게 딱 K 대신 순서대로 놓은 거야, 삼. 그럼 다 삼, 삼 넣어야 되겠지, 이렇게. 그죠? 삼 넣으면 G에 이엔분의 얼마? 이 곱하기 십일. 자, 빼기 G에 이엔분의 삼 곱하기 십일. 이런 식으로 넣었을 때 마지막에, 마지막 항 이엔을 넣어보자. 됐죠? 그럼 여기 앞에 이엔이 있을 거고, 자, G에 이엔분의 여기 얼마? 십일에 이엔 빼기 일. 됐죠? 빼기 G에 이엔분의 십일 곱하기 이엔 요런 꼴이 되겠네. 됐죠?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자. 얘랑 얘랑 꼴이 똑같죠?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는 두 개, 여기는 빼기야. 그러니까 하나가 생겨. 마지, 요 처음에 얘는 남죠? 계산할 게 없으니까 얘랑 얘랑은 남어. 하지만 얘네들은 계산이 가능해. 얘랑 얘랑 계산하고 나중에 얘랑 얘랑 계산한 꼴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써볼게요. 자, limit n equal 무한 들어갈 때 n 플러스 일분의 이십이에, 자, 요거 두 개 남는 걸 일부러 빼낼게요. 제가 요거 빼낼 수 있겠죠. 자, 얼마? G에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영이니까 영. 됐죠? 빼기 요거 이엔이 없어지죠? G에 십일. 요거는 이엔이 있네 앞에. 요거 다시 써볼게요. 이엔에 G에 다시 쓸게요. 십일. 이렇게 돼야 안 돼. 되겠죠?
자, 더하기. 이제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린 거, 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n 플러스 일분의 이엔에 여기 있는 거 순서대로 쭉 쓰면 되겠죠. 자, 요거랑 요거 계산하니까 g의 이엔분의 십일 더하기 요거 요거 계산해 보세요. 얘는 세 개고 얘는 두 개죠. 두 개. 그러니까 하나가 되겠죠. 그죠? g의 이엔분의 이 곱하기 십일 이런 식으로 계속 써나가면 마지막에 얘는, 그죠? 어차피 얘는 앞에 있는 거랑 요거 n하고 하나가 되니까 얼마야? 플러스 g의 이엔분의 얼마? 십일 곱하기 이엔 빼기 일이 되겠지요. 요렇게. 그죠? 됐죠? 그럼 이제 산수예요. 자, 요렇게 다 묶이는 거, 요, 요, 요거 먼저 계산해 보자. 얘는 무슨 값이든 관계없이 무한대분의 요, 무한대분의 이거니까 영 없어질 거고, 얘는 n, n, 그죠? n 플러스 일분의 얼마야? 이엔에 g에 일에 얼마? 이십이죠. 앞에 곱하기 이십이죠. 무한대분의 무한대, 어, 무한대 있으니까 없어지니까 얘는 뭐랑 똑같아? 빼기, 앞에 빼기에요. 빼기 사십사 지 십일이랑 같이요. 사십사 지 십일. 이항 구한 거 구해보자고요. 지 십일은 얘랑 얘랑 역함수 관계야. 됐죠? 그러면 원래 함수의 역함수의 정의역은 치역으로 가는가? 치역으로 가겠죠. 여기 십일이야. 치역일 때 얘는 이 함수의 정의역이죠. 여기다 뭘 잡아놓으면 십일 나와요? 일, 일, 누니까 십일 나와 안 나와? 나오죠. 얘는 일이네. 됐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값이 얼마야? 요게 일이니까 얼마다? 마이너스 사십사야. 마이너스 사십사. 그럼 이번에 뒤에 있는 애. 자, 뭐로 표시해? 시그마로 표시하면 끝이겠죠. 그죠? 시그마로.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됐죠? 요거 이십이에요. 이십이, 이엔이 아니라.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요거 시그마로 표시 가능하죠? 자, 시그마 K가 일부터 어디까지? 이엔 마이너스 일까지 G의 이엔의 십일 케이 이렇게 표시 가능해 안 가능해? 가, 가능하죠. 자, 그럼 여기는 n 플러스 일 있죠. n 플러스 일분의 이거 하면 요 꼴이 있어야 되겠죠. 내가 요걸 치환할 거야. 요걸 x라고 치환할 거야. 그러면 n분의 일이 필요하죠. 이거 미분하면, 그죠? n분의 일이 필요해. 근데 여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야. 그럼 요거 작업 가능하죠. n 플러스 일분의 얼마? 이십이.
곱하기 n 해주고 곱하기 n분의 일. 왜? 어차피 n 곱하기 n분의 일을 해주는 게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죠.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있, 있죠. 그럼 요거는 어차피 n 플러스 일분의 n은 무한, n이 무한대로 가면 요거 얼마로 가? 이십이로 가죠. 됐죠? 그러면 이십이에 limit n equal 무한대로 갈 때 얘는 k가 변수니까 여기 n분의 일 여기다 써도 되지만 들어갈 수 있겠죠. n분의 일이다. 이렇게 돼야 돼. 되죠. 그래서 결국 이와 같은 애를 식변경을 통하니까 이와 같은 뭐야 꼴로 바꿔낼 수 있어요. 어차피 이 식이나 이 식은 같은 식이야. 이 식은 의미가 없지만 이 식은 의미가 있어요. 왜? 요 꼴로 됐으니까. 그죠? 이제 뭐만 하면 돼? 정적분화 시키면 되겠죠. 자, 자, 요걸 내가 x라고 놓으면 되는 거야. x. 요걸 x라고 놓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자. 정적분. 자, limit와 시그마가 색깔 바꿔볼게요. limit 시그마는 integral로 갈 거고. 됐죠? 앞에 이십이 있고 요거 g의 x가 될 거고, 왜냐면 요 꼴로 만들어 주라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럼 내가 이엔분의 십일 이엔이 이엔분의 십일 케이를 뭐라고 놨어? x라고 놨으니까 양변 k에 대해서 미분하니까 얼마? 이엔분의 십일이 dx가 되겠죠. 됐죠? 그럼 n분의 일은 뭐로 가겠어? n분의 일은 n분의 일은 십일분의 이 dx가 되겠죠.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 요거 대신, 그지? 얼마? 앞에 써볼게. 십일분의 이를 빼놓고 어떻게? dx 됐죠? 자, 아래 끝 요렇게 놨어요. x라고 요렇게 놨어, 안 놨, 놨죠? 자, 그러면 자, 아래 끝 이렇게 정해보자고. n이 k가 일이야. 일 넣어보세요. 일이면 n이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분의 상수니까 영. 이번에 여기다 놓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넣어보세요. k 대신 이엔 마이너스 일이야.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이엔, 이엔 스피드 똑같죠? 어, 십일이네. 십일. 그죠? 됐어. 요거 정리하면 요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최종적으로 정리해 볼게요. 자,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이죠. 사네. 사의 integral 영에서 십일 g의 x dx에 아까 전에 요거 둘이 더한 거야. 앞에 거랑 뒤에 거죠. 더한 게 얼마 나와서 마이너스 사십사가 있네. 마이너스 사십사다. 이런 꼴이 나오겠네. 그죠? 그래서 지금 꼴 만든 거 요거 요거 확인 작업하면 되겠죠. 이렇게 m은 뭐 사고 b는 십일이고 a는 영이고 k는 마이너스 사십사 이렇게 쓰면 되겠죠. 됐죠? 자, 이거 뭐 계산해보면 돼. 이거 지금 뭐 복잡한데 있죠? 제가 계산 요거 좀 틀릴 수 있으니까 한번 저, 저 틀리면 요거 해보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라? 얘를 정적분화 시켜라. 이거 역함수잖아요. 그죠? 역함수의 정적분. 자, 복잡하니까 지울게요. 자, 요거 제가 암기하고 있다. 요거 써볼게요.
자, 사의 integral 영에서 십일까지 g의 x dx 빼기 얼마다? 사십사다. 자, 요렇게 됐죠. 그죠? 자, 그럼 얘 역함수 이거 구에다 둘 수 없잖아요. 그죠? 자, 역함수의 정적분은 뭘 이용한다? 면적을 이용한다. 돼, 안 돼? 면적을 이용하면 끝이겠죠. 그러면 원래 함수 그래프 그려보자고. 이거 원래 함수 그래프, 이 그래프는 그죠? x로 묶으면 얼마? 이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야. 얘 이퀄 영인 거 찾았는데 영, 영은 지나. 얘는 판별 써보세요. 구 빼기 그죠? 사십팔이니까 영보다 작으니까 허근 가져. 근이 없어. 이런 그래 이런 그래프야. 그럼 내가 구하는 내가 g함수의 영에서 어디까지가? 십일까지 가죠. 십일일 때 원래 함수는 일이었죠. 그러면 면적을 이용하자. 면적. 내가 구하는 건 얘예요. 역함수 요 면적이에요. 요거 전체 면적이 얼마야? 십일 빼기 요거지. 요거는 원래 함수 주는 거지. 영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에프엑스 dx. 돼, 안 돼? 되죠. 그럼 끝났네. 십일 빼기 이거 적분해볼게. 이거 바로 적분하니까 얼마? X의 삼승 플러스 아, 이분의 일의 x의 사승 플러스 x의 삼승 플러스 얼마? 삼 엑스의 제곱이죠. 얘 일, 영이네. 그죠? 계산하면 이분의 구네. 오, 이분의 십삼이에 십삼. 그러니까 요게 얼마다? 요 값이 이분의 십삼이다. 됐죠? 그러면 사 곱하니까 사 곱하기 이분의 십삼 빼기 사십사죠. 사십사 약분시키니까 이네. 이십육 빼기 사십사면 얼마다? 마이너스 십팔이 되나요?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십팔이다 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요 두 문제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끝이죠.